안녕하세요, 홍창규입니다. 오늘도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연습을 하면서 제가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는 백스윙을, 이 백스윙을 만드는 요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한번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냥 제가 느끼는 느낌 그대로 그냥 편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58도 웨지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석 백스윙이라고 볼 수 있나요? <laughs> 느리게 이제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는 쉬운데, 이걸 막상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해서 공을 친다? 이거 굉장히 시간이 좀 걸리는 동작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 한 번에는 누구든 못하고 시간을 좀 가지면서 천천히 만들어 내시면은 또 누구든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가장 내 몸에 자연스러운 백스윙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마 제 채널을 이제 저를 좀 영상으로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코킹을 좀 빨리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코킹을 좀 빨리 해서 올라가야지만 저는 힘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 내 몸에 큰 힘이 없이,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백스윙을 마무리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이유 하나만으로 저는 코킹을 좀 빨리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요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어떻게 하냐면, 일단 어드레스 때 나의 중심이 이렇게 잘 잡혀 있어야 돼요. 그게 제일 처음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고치기 위해서, 좋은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단계가 어드레스 때 중심이 잘 잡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takeaway를 뺄 때는 오른손이다, 왼손이다 크게 비율 자체가 달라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오른손, 왼손 거의 같은 힘으로 가지고 가는데, 저는 언제나 약간 예전부터 좀 팔로 좀 이렇게 많이, 팔로 좀 잡아 당기는 듯한 버릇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어깨 턴을 조금 더 빠르게 갖고 가서 이 삼각형 안에 손과 클럽을 위에 이렇게 올리려고 언제나 연습을 많이 합니다. 코킹도 빨리 하지만 어깨 턴도 조금 더 저의 타이밍보다 빠르게 가지고 가주면서 요 위에 탁 올려놓고 여기까지만 와주면은 이제 백스윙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마무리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게 백스윙이 진짜 중요한 게 <clears throat> 뭔가 여러분들은 다운스윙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다, 내가 뭐 이렇게 가지고 내려올 수 있다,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다운스윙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일단 백스윙이 잘 가고 좋은 위치에 있어야지만, 그게 그냥 다운스윙으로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 내가 뭐 다운스윙 때 그 짧은 순간 엄청난 집중력으로 특별한 스킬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다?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스윙이 중요하다. 근데 이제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제일 처음에는 이제 그 어드레스가 중심이 잘 잡혀 있고 힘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좀 편안하게 되죠. 많은 분들이 어드레스 때 이게 좀 다들 이렇게 펴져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무릎도 펴져 있고 힙도, 프로들은 이게 딱 뒤에서 받쳐주고 있는데 힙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상체는 이게 약간 이렇게 말려 있는 듯한 느낌? 그런 분들이 진짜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자, 무릎도 좀 구부리시고 힙도 좀 딱 뒤로 빼서 딱 자리 잡으시고, 그만큼 이제 상체 구부리는데 머리를 이렇게 내리지 마시고, 목도 딱 핀 상태에서, 좀 이렇게 딱 각이 잘 잡혀 있는 어드레스 좋죠. 자, 이게 먼저 되고 이게 자연스러워져야 그 백스윙을 좋은 길로 가져갈 수 있는 그 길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참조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자, 웨지는 좀 풀스윙 하긴 짧으니까, 자, 5번 아이언 쳐볼게요. 어드레스 좋죠? 자, 여기서 갖고 올라와주고, 막상 여기 올라오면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무리 동작은 어떻게 보면은 크게 뭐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드레스가 중요하다. 열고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이 오른팔이 살짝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손바닥이 위로 가게끔. 그럼 자연스럽게 팔꿈치는 밑으로 떨어지면서 몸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요게 최대한 유지되면서 탁 올라갈 수 있게끔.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어깨가 떨어지지 않고 끝날 수 있어요. 몸에 힘 빼고. 요즘 이제 골프 스윙 트렌드, 저는 솔직히 동의하기 힘들지만 유튜브에서는 손목을 좀 이렇게 세워라 이렇게 많이 하는데 저는 절대 동의할 수 없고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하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오히려 손목이 약간 cupping 되는 듯한 느낌? 네. 그러면서 클럽이 이제 완전히 바로 서진 않지만 한 이 정도 오거든요. 완전히 클럽이 이제 바닥이랑 지면이랑 90도 되지 않지만 살짝 요 정도. 예, 요렇게 해서 딱 올라갑니다. 저는 takeaway 때 어깨 회전을 조금 빠르게 만들어서 이 채를 내 앞에 갖다 놓는다. 예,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오면은 많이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는 제 오른팔만 좀 접어주면서 저의 프레임, 어드레스의 각도를 유지하고 올려버리면은, 예, 이렇게 해서 잘 끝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잘 끝나면은 또 얌전하게 요거를 그 방향 그대로 갖고 내려와야 돼요. <laughs> 요렇게, 요렇게. 예, 그러면서 돌고 나갑니다. 근데 다들 이제 takeaway 때 이제 클럽을 이제 뉴트럴 포지션, 이거 여는 것도 아닙니다. 예. 왜냐면 이게 뉴트럴 포지션이거든요. 예, 그죠? 예. 중간 포지션을 갖다 놓으면은 여러분들 슬라이스 날까봐 걱정하시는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이게 올바르게 하게 되면은 거기가 올바른 위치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으세요. 백스윙 top에서 저는 너무나 많은 회전을 지향하지도 않아요. 예. 저는 정확하게 저의 연습 스윙을 가는 것만큼만 딱 가려고 노력합니다. 더 많이 가지 않고. 예. 오로지 저는 힘을 내려올 때, 예, 그러니까 아주 가볍게 백스윙을 가져가고, 오로지 내려올 때 이 하체와 그러니까 지면 반발, 그러니까 땅을 차고 나가는 그 힘으로 상하체가 분리가 되고 거기에서 스피드가 좀 나게끔 많이 하는 편이지, 백스윙 때 많은 미국의 롱 드라이버 치는 그런 사람들처럼 엄청나게 일단 턴을 가져가서 이런 거 안 합니다. 그거 안 해도 공이 멀리 가요. 제가 5번 아이언, 그러니까 트랙맨 말고, 트랙맨이나 이런 launch monitor에서 찍는 거 말고 필드에서 지금 정말 부드럽게 샷을 했을 때 180m 봅니다. 열심히 세게 치는 애들이랑 거리 차이도 없고요. 차이가 나봤자 젊은 선수 애들 막 엄청 세게 치는 애들 걔랑도 반클럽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어요. 프레임 지키고 어깨 열고 백스윙 마무리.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이게 스윙을 하면서 중심이 잘 잡혀 있다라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해요. 제가 케이피지에이 치면서 페어웨이 적중률 1등, 그린 적중률 1등도 해보고 했는데요. 스윙을 하면서 중심이 잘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라운드를 플레이하고 그거를 이제 1년 동안 끌고 갔더니만 이룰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어깨 회전해서 내 몸 앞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치는 거죠. 어드레스 프레임, 그죠? 어드레스 각도를 잘 유지하고요. 그러려면 이 어깨가 회전이 그냥 그대로 돼야 됩니다. 더 내려와도 안 되고 그냥 그대로. 그죠? 그래야 안 무너지죠. 근데 제가 이제 실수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takeaway가 여기가 급해집니다. 그죠? Takeaway가 급해지면은 이 채가 빠지는 순간, 채가 takeaway 가는 순간 저의 어깨를 이 팔이 추월을 해버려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앞에 두고 움직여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확 빠져버립니다. 그러면은 일단 스윙 플레인에서 벗어나면서 이제 이 채가 움직이는 이 궤도 자체가 흔들리게 되고, 그러면은 제가 또 그거를 다시 궤도로 넣기 위해서 제 몸이 막 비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잘못되더라고요.
이제 영상을 딱 보시고 처음부터 나 저거 할 수 있어 하시고, 처음부터 이걸 하실 때 스피드를 너무 붙여서 연습을 하시려고 하면은 안 돼요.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서 한 포인트라도 이제 따라 하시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자, 어프로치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빼지 마시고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몸 앞에 딱, 그리고 끝나고도 몸 앞에, 클럽 가고 손하고 가슴 앞에, 어디 벌어지는 부분 없이 힙 뒤로 딱 빼놓고 얼굴 살짝 들고 유지한 상태에서 회전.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뭐 로우 샷을 쳐야 된다, 이 리딩 엣지로 좀 이렇게 탁 박아가지고 찍어서 쳐야 된다, 그럴 때는 이제 볼 오른쪽에 놓으시고 이제 살짝 인사이드로 채가 닫혔다가 치고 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클럽이 살짝 찍어 쳐야 될 때는, 그죠? 살짝 닫힌 상태에서 in으로 빠졌다가 탁. 근데 여기서도 이제 보통 찍어 치시려고 할 때 어깨는 움직이지 않고 팔로만 갖다가 치시려고 할 때가 많아요. 그럼 팔꿈치 빠지죠. 그게 아니고 이것도 회전으로 앞에 갖다 놓고 공을 띄울 때는 볼을 좀 왼쪽에 놓고 하는데 이제 좀 더 열리겠죠. 이럴 때는 이제 90도보다 더 열려서 출발하거든요. 그럼 그 열린 게 그냥 내려와서 맞는 거예요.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서 내가 필요한 그 모션을, 연습해야 될 모션을 찾아가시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